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 나중엔 뚝 하고 끊어져 버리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식조리기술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생선 손질할 때 가장 어렵다는 껍질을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가장 어려운 생선은 아마 광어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광어로 한번 할 텐데요. 그런데 광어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생선이 똑같기 때문에 똑같이 응용을 하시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5가지 부분을 하나하나씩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칼을 잡는 방법입니다. 칼을 제대로 잡지 않으면 칼이 껍질에서 들리거나 그래서 제대로 벗겨지지 않습니다. 자, 칼을 잡는 방법은요. 저희 그 전번 편에 보면은 이 가장자리 칼집 넣을 때, 이쪽으로 칼집 넣을 때 이렇게 잡았었죠. 이 방법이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손가락 3개가 자로를 잡고요. 그 다음에 검지가 칼날 아랫면을 누르고요. 그리고 엄지가 위에를 누르고요. 자, 이렇게 잡아주셔야지만, 엄지가 뒤로 받쳐주셔야지만 뒤로 밀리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검지가 눌러줘야지만 칼이 뜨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은 꼭 이렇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이 칼날을 3등분해서 각기 힘을 따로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보시면 젓가락이 있으면, 자, 칼을 3단계, 3등분으로 나누면, 자, 이 부분에 내가 힘을 준다 그러면 여기에 힘을 뚝 줘야 되겠죠. 그리고 중간 부분은 당연히 여기다가 이제 눌러야 되고요. 내가 지금 젓가락을 중간 부분으로 누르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힘을 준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여기에다가 힘을 준다 생각하고 눌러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아랫부분도 당연히 여기를 눌러줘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껍질을 벗길 때는 칼은 어차피 이렇게 이 면이 다 바닥에 닿습니다. 칼날이. 그렇지만 닿지만 내가 지금 힘을 여기를 주는지, 여기 요만큼을 주는지, 요만큼을 주는지는 본인이 힘을 적절히 배분해야 됩니다. 자, 내가 만약에 여기다 힘을 준다 그러면 여기를 생각하고 힘을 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칼이 이렇게 뜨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뒤가 뜨거나 앞이 눌리거나 하면 안 되겠지만, 항상 내가 여기다 힘을 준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힘을 줘야지 하고 생각하고 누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럼 당연히 여기가 많이 눌리겠죠. 그리고 내가 요만큼을 누르겠다 그러면 당연히 또 요 정도에 내가 힘을 줘야지 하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끝에 부분은 당연히 끝에 부분. 그래서 검지로 누르고 엄지로 받쳐주고, 검지만 눌러서는 힘을 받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지를 꼭 받쳐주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검지가 눌러주지 않으면 힘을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손가락 두 개가 이 등과 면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 여기, 여기 3등분 나눠서 내가 적절하게 힘을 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생선이 내가 하다 보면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힘을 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힘을 주고 쭉쭉쭉쭉 해야 이렇게 벗겨지게 되겠죠.
자, 그런데 내가 생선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아래쪽에 힘을 주고 밀 수가 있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또 중간에 있다. 그러면 중간에 힘을 줄 수 있어야지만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힘을 내가 이쪽을 누를 수 있냐, 이쪽을 누를 수 있냐, 이쪽을 누를 수 있냐. 내가 힘 조절을 다 있지만 그래도 내가 힘 조정을 어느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고 칼을 각기 힘을 주셔야 됩니다. 자, 이 힘 주는 부분을 본인이 캐치하지 못하고 내가 지금 칼을 어딜 누르는지 알 수가 없으면 어떻게 되냐면 밑에 부분을 요만큼씩 줘야 되는데 여기에 힘을 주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벗기다 보면 여기는 벗겨지는데 여기가 안 벗겨지는 겁니다. 자, 반대로 중간에 있는데 힘이 이쪽에 들어가요. 이쪽을 눌러야 되는데 이쪽을 누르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밑에는 또 벗겨지는데 위에가 또 안 벗겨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완전히 분리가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힘을 여기에 주냐, 여기에 주냐, 여기에 주냐 내가 조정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칼의 각도입니다. 자, 껍질을 벗길 때 어떤 각도가 가장 이상적이냐? 뭐 45도, 뭐 30도, 뭐 15도, 뭐 이렇게 말들 많이 하죠. 자, 그런데 자, 요 정도 각도, 예를 들면 한 15도? 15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사실 껍질에서 살짝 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뭐 좋은 방법은 한 45도 이렇게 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자, 이렇게 들면은 너무 좀 거칠게 벗겨질 수도 있습니다. 벗겨지긴 벗겨지는데 껍질이 끊어질 수도 있고요. 자, 이쪽에서 자, 너무 각도를 눕히면 내가 힘을 그만큼 많이 눌러야 됩니다. 안 밀리려면. 위에서 힘을 꽉 주고 해야지만 이렇게 벗겨집니다. 예. 자, 그런데 이렇게 힘을 많이 주지 않으면, 각도가 낮은 상태에서, 높지 않고 낮은 상태에서 힘을 내가 꽉 누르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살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각도가 낮은 상태에서 내가 힘을 꽉 주면 그만큼 제가 힘들잖아요. 본인이 힘들기 때문에 힘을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아도 이렇게 벗겨질 수 있는 방법은 정확한 본인의 각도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각도는 내가 각도를 요만큼 세웠어요. 많이. 자, 그런데 처음에 많이 세워보는 겁니다. 근데 갈라니까 잘 가긴 가는데 잘 안 가요. 그러면 살짝 더 내려보는 거예요. 내려봐서 다시 한번 밀어보는 거예요. 잘 가네? 그러면 요 각도입니다. 본인의 각도가. 그래서 이렇게 각도를 찾으시는 거예요. 본인의 각도를. 왜 본인의 각도를 찾으라 그러냐면요. 칼마다 칼을 어떻게 갈았는지, 칼이 어느 쪽으로 휘었는지 다 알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각도를 찾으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정확히 말하면 이 칼이 가장 잘 벗길 수 있는 각도를 찾으라는 거죠. 근데 뭐 칼들이 뭐 여러 자루 있지 않으니까 본인의 칼 각도를 찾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벗겨졌는데 칼을 자, 많이 세우는 겁니다. 많이 세워보고. 그런데 처음에 하시다 보면 자꾸 이렇게 안 세워요. 제가 많은 학생분들 가르치다 보면 칼을 어느 정도 세우세요, 세우세요 하는데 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눕습니다. 그러면 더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자, 그러니까 애초에 칼을 이렇게 각도를 세우십시오. 세우고 긁어보는 거예요. 살살. 그렇다고 힘을 많이 주면 안 됩니다. 살살 긁어봤는데 안 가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 힘 다시 빼세요. 그리고 칼 각도를 살짝 더 내려봐요. 자, 내려서 다시 한번 가봅니다. 이번엔 좀 움직여요. 다시 한번 가봐요. 각도를 살짝 더 내려봐요. 이제 가네? 그러면 이 각도를 맞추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다시 딱 허리 숙이고 본인이 찾은 각도 잡고 그냥 검지, 엄지 살짝 누르시고 너무 힘줘도 안 갑니다. 누르고 쓱 한번 긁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벗겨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의 칼의 각도를 찾는 게 중요하다. 내가 이만큼 세워야 될지 이만큼 세워야 될지 모르시면 처음부터 내굽히지 말고 약간 세웠다가 천천히 조금 내리시면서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손목을 사용하지 말아야 된다입니다. 자, 손목을 사용하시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요. 자, 칼이 껍질을 벗길 때 이 직각은 지금 이렇게 되면 칼이 생선과 생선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칼을 이렇게 똑바로 놓으면 십자 모양으로 되는 거죠. 이 각도가 딱 90도가 되면 잘 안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도를 더 이렇게 뒤가 더 물러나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쭉 긁어줘야지만 껍질이 잘 벗겨지는데 이렇게 똑바로 된 상태에서 똑바로 가려면 잘 안 벗겨집니다. 왜 그러냐면 껍질을 벗기는 이 면적이 넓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꺾어주면 가장 먼저 이쪽부터 베어지면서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베어져 나가기 때문에 칼은 항상 똑바로 놓는 게 아니고 대각선으로 놓으셔야 됩니다. 자, 대각선으로 처음에 자, 요만큼 이제 벗기셨다고 치면 자, 똑바로 놓으면 잘 안 나갑니다. 그리고 똑바로 놓으면 내가 몸도 더 뒤로 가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내가 손을 막 잡아 당기고 얘를 막 이렇게 밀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똑바로 놓으면 절대 안 되시고요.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놓고 그래야 내 몸도 이렇게 조금 돌아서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칼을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대로. 자, 손목을 꺾으시면 안 됩니다. 손목이 고정된 상태에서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팔 전체가, 이쪽 팔 전체가 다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서 전체가 이렇게 가는 겁니다. 전체가. 그래서 이렇게 벗겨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전체가 가지 않고 팔이 돌면 자, 이쪽에서 내가 칼이 돌면 제가 똑바로 가면 힘들어진다 그랬죠? 항상 이렇게 유지해서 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칼이 내가 이쪽에서 이렇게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칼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90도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90도가. 그러면 여기서부터 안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힘들어요. 저도 힘들어요. 저도 90도로 놓고 가려니까 잘 안 갑니다. 그런데 이 팔 전체가 지금 시작은 여기서 했는데 지금 90도가 됐다는 건 뭐냐면 내 손목이 이렇게 꺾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90도가 된 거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대각선이 계속 사선이 유지되려면 당연히 손목이 꺾이면 안 되겠죠. 꺾이지 않고 당연히 쭉 이렇게 가야 되겠죠. 쭉 가야지만, 그래야지만 손목이 꺾이지 않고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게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거는요. 이 껍질과 살은 이미 분리가 돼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껍질과 살 사이에는 얇은 지방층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칼이 그 사이로만 들어가면 쉽게 벗겨집니다. 근데 그 벗겨지지 않는 게 그 사이로 쉽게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자, 보시면, 자, 이렇게 쫙 들어가면 살과 껍질 사이에 들어가면 이렇게 잘 벗겨집니다. 그런데 잘 들어가지 못하면 이게 딱 들어가지 못하고 껍질 끝과 살 사이에 딱 칼날이 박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또 붙게 됩니다. 그러면 가는 것도 힘들어지고요. 자, 이 경우가 아니고, 자, 이번에는 지금은 살 쪽에 칼이 들렸는데요. 이번엔 껍질 쪽에 너무 박혀있다, 칼이. 만약에 껍질 쪽에 너무 박혀있다 그러면은 절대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왜 나갈 수가 없냐면 힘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요, 내가 가고 싶어도 가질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칼날이 이 껍질에 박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쉽게 말해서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예요. 끌고. 그러니까 아무리 힘을 줘도 나갈 수가 없죠. 그런데 그래서 뭐 이쪽에다가 뭐 행주 잡고 막 이러겠죠? 미끄러우니까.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 나중엔 뚝 하고 끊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껍질 쪽에 박혀도 안 되고 칼날이 살 쪽에 박혀도 안 되고 딱 그 중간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껍질과 살 사이에. 자, 처음에 들어가는 방법은 이렇게 칼을 살살 이렇게 움직여봐요. 살살 세게 하지 말고. 그런 다음에 딱 어느 정도 들어갔다. 그리고 다 이게 정확하게 들어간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 칼날, 이 생선의 위쪽 아래쪽을 딱 보시는 겁니다. 틈이 있는지 없는지, 틈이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얘가 이렇게 했을 때 여기는 붙고 여기는 떴는지, 아니면은 여기가 붙고 여기가 떴는지 뒤에가 떴는지를 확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한 다음에 세우고 쓱 하면 그냥 이렇게 벗겨지시는 거예요.
네, 지금까지 이 생선의 살에서 껍질을 벗겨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5가지를 꼽아서 하나하나 설명드렸고요. 지금 광어로 했지만 광어뿐만 아니라 모든 생선에 다 적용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른 생선에도 한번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일식조리기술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